우리 애가 처음으로 학원 육 학년인데 처음 이제 학원을 다녔거든, 갔거든. 근데 원래 학원 다니는 거 별로 안 좋아해서 <laughs> 내가 학원 강사인데 내 학원 다니는 거 별로 안 좋아해. 어렸을 때 가는 건 아무 의미 없다고 생각하는 사람이라. 어, 그래서 안 보내다가 이제 너무 안 해서 수학학원을 보냈는데 거기 선생님이 이제 수업을 하시고 나서 이제 수업에 대한 내용을 이제 문자로 이렇게 보내주신 거야. 그래갖고 내가 네 감사합니다 선생님 이렇게 답장을 보냈어. 그랬더니 별 말씀을요 어머님 이렇게 왔더라고. 근데 내가 여기서 어머님이 아니라는 걸 밝혀야 되나. 그래서 내가 답장 저 아버님인데요 이렇게 얘기하기도 그렇고 그냥 엄청 고민하고 있어. 아버님임을 밝힐까 아니면 그냥 가만히 있을까. 근데 왜 그러냐면 그 학원이 내 학원이야. <laughs> 내 학원인데 내 학원인데 우리 애가 다니고 있는데 이게 나라는 걸 알면 불편할 거냐고 선생님이 나를. 아버님이라고 하면 알잖아. 어? 그러면 이제 이 선생님이 불편해지니까 밝힐 수가 없는 거야. 내가 학원을 세 번째 차린 거거든. 근데 두 번 말아먹었거든 앞에. 두 번 말아먹어서 한 번은 일산에서 한 번 차렸어. 일산에서. 일산에 호기롭게 차렸지. 이과 전문 학원으로 해서 차렸어. 학원생이 한 팔십 명 정도 있었거든 처음에. 한 팔십 명 정도 있었어. 근데 이 학원을 내가 십일 개월 만에 접었는데 왜냐면 수능이 끝나고 나니까 학원에 열두 명이 남더라고. 선생님이 여덟 명이 있는데 이 사람 월급 주는데 그래서 내가 딴 데서 일해서 월급을 줘야 되더라고. 월급 주고 남 하니까 월급 주고 월세 내고 뭐하고 하니까 남는 게 없더라고. 그래서 그만해야겠다. 그래서 십일 개월 만에 학원을 접었어. 없애고 두 번, 두 번째로는 내가 잠시 공무원 쪽으로 눈을 돌린 적이 있었거든. 공무원의 과목에 과학이 생겨서 지금은 이제 없어졌다. 내가 그래서 처음에 공무원 수업 갈 때 엄청 컴플레인 받았다고. 반말한다고. 나도 모르게 반말이 나오는 거야 수업을 하면서. 근데 이분들이 성인인데. 근데 이제 내가 왜 실수였냐면 제일 앞에 앉아 계신 분은 나보다 형이었다고. 그때 내가 서른둘인가 근데 앉아 계신 분이 서른다섯이었어. 근데 난 몰랐어. 그 공무원 하던 분들이랑 모여가지고 독학 공무원 학원을 차리자. 그걸 차리자. 그래서 차렸어. 아직까지 나만 있어 그거. 수익이 없어. 영이야 수익이.
여자친구 있어요?
아니, 없어요.
그냥 영이야. 그래서 일 년에 만나서 한 번씩 밥만 먹어.
아니, 없어요, 그냥.
그리고 세 번째로 이제 이번에 <laughs> 했단 말이야. 내가 송도로 이사 가면서 송도에다가 했단 말이야. 송도로 이사까지 갔어. 이번에는 해봐야 돼. 왜 내가 이사까지 갔냐면 점을 봤는데 점쟁이가 세 번째는 잘 된대. 근데 저, 저 잘 되려면 학원 옆에 살아야 된다는 거야. 내가 그래도 과학 강사니까 점쟁이 말을 믿어야지. <laughs> 그래서 이사 갔어. 나도 이제 노후를 준비해야지. 언제까지 나 니네들 앞에서 이러고 있겠어. 지금 발목 너무 아파 살쪄서. 서 있는 거 너무 힘들어. 그래, 불쌍한 사람이다. <laughs> 그림은.